네, 이런 큰 경기에서는 선수들이 빨리 공을 만져보고 싶어합니다. 자, 경기 시작됩니다. 패스할 곳이 몇 군데 있는데요. 가비, 코케. 네, 대단한 골이 나옵니다. 골키퍼가 몸을 날렸지만 아쉽게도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 저런 위치는 뭐 어떤 키퍼가 와도요 쉽게 막기 어렵습니다. 네, 이 가까운 위치에서 볼을 잡아놓고 비어있는 구석을 잘 봤어요. 아이, 멋진 골이네요.
리오넬 메시, 마르셀로, 토니 크로스. 아, 공 간수하지 못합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뺏깁니다. 공격해 들어갑니다. 세르히오 라모스가 막아냅니다. 토니 크로스의 중간 차단. 그리즈만 패스받은 선수에게 다시 돌려줍니다. 가비, 가비, 리오넬 메시. 아, 공격 조율이 좋은데요. 도움 필요한데 마침 받쳐줍니다. 찬스! 공수가 전환됩니다. 메시. 동료를 이용하는 플레이 제일 중요한데요. 리오넬 메시. 기회로 연결될 수 있겠습니다. 공은 골키퍼의 품에 안깁니다. 헤딩한 선수 근처에 때마침 동료가 있었습니다. 리오넬 메시. 동료가 도와주러 다가옵니다. 호날두에게 다시 연결. 기회입니다. 좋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골! 공을 소유한 선수, 그렇지 않은 선수 모두 움직임이 정말 좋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골은 바로 그림과 같은 골입니다. 상당히 선수들 전체의 자신감을 끌어올릴 수 있는 멋진 골이었는데요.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가비. 네, 이게 바로 축구죠. 패스 연결 보세요. 마르셀로, 리오넬 메시. 아, 공격 조율이 좋은데요. 자, 도움 필요한데 마침 받쳐줍니다. 가비, 가비, 리오넬 메시. 아, 이번엔 공을 그냥 내준 셈인데요. 네, 전반전이 이렇게 끝납니다. 자, 하프타임의 전반전 주요 장면을 되돌아볼 텐데, 자, 예상했던 대로 경기가 흘러갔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뭐 전형적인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었어요. 뭐 일방적인 흐름이었네요.
네, 어느 쪽을 택할지 양쪽 모두 받을 동료가 있습니다. 골키퍼 선방.
공 뺏어내는데요. 크리스티안 로드리게스. 나이스 터치. 좋은 기회. 자, 과연 거미손인데요. 신속한 리턴 패스. 토케. 자, 패스를 받으러 달려옵니다. 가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네, 자, 열립니다. 자, 슛하는데요. 골! 골키퍼의 키를 넘기는 칩 샷. 골로 연결됩니다.
아, 참 기술적인 칩 샷입니다. 아, 좋네요. 사실 지금 상대 수비가 나쁘지 않았거든요. 슈팅이 워낙 좋은 거예요.
자, 패스를 받으러 달려옵니다. 크리스티안 로드리게스. 좋은 기회. 공 뺏깁니다. 어쩌면 교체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런 롱 스로잉 나올 때마다 수비수들 골치가 아프겠습니다. 도와주는 선수가 있어야 될 텐데요. 수아레스. 왼쪽에 측면 공격수 공을 받기 위해서 올라옵니다. 크리스티안 로드리게스. 강력한 헤딩, 공 걷어냅니다. 자, 공을 잘 지켜냈는데 허무하게 뺏겨버리고 마는군요. 크로스 차단, 멋진 수비. 네, 감독의 선수 교체를 준비합니다. 카바니, 루이스 수아레스. 여기서 슛! 벼락같은 슈팅! 계속 수세에 몰리다가 직살같이 밀고 올라와서 골을 만들어냅니다. 감독이 교체 카드를 꺼내면서 전술적 변화를 꾀했습니다. 교체 선수가 감독의 지시를 실행에 옮깁니다. 마르셀로, 리오넬 메시, 리오넬 메시. 자, 혼자서 무리할 필요가 없죠. 자, 멋진 슛이 나옵니다. 패스. 자, 운이 따르진 않습니다. 패스 받고 골을 노립니다. 잘 찼습니다. 멋진 슈팅, 멋진 선방.
아, 이 골키퍼 대단한 선방이네요.
토니 크로스가 코너킥 준비합니다. 네, 벤치 멤버를 이제 투입합니다. 전술상의 교체인데요. 카세레스, 메시. 자, 이번엔 실패하는군요. 이미 한 골을 넣은 선수인데요.
지금 이제 골키퍼와의 상황에서 조금 더 집중을 하지 못했네요. 아, 저런 플레이를 할 선수가 아닌데 좋은 찬스를 허무하게 날려버리네요.
호날두, 리오넬 메시, 오딘, 에딘손 카바니 공을 공격 진영으로 보낼 수 있을지. 루이스. 아, 멋진 협력 플레이. 네, 위험 모면합니다. 자, 주심의